안녕하세요. 서울에 사는 대학생 이시윤입니다. 저는 아주 우연한 기회에 속마음버스를 알게 되었는데요. 봉사를 하고 싶은 마음에 벽화 봉사를 지원했는데 담당자분과 연락을 하던 중 그분이 보내신 이모티콘이 참 귀여워서 구매를 하려고 보았더니 그 이모티콘은 구매와 함께 기부가 가능한 기부티콘이라고 하더라고요. 관련 페이지를 보다 보니 속마음버스를 알게 되었고 사연을 읽어줄 목소리 기부자를 찾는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짧은 순간이지만 목소리 기부를 통해 다른 이들의 진심을 서로 연결해주는 일을 하면 참 뿌듯할 것 같았습니다. 또한 학창시절에 라디오를 들으며 공부한 기억이 있어서인지 어렸을 때부터 라디오 디제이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늘 있었는데 사연을 읽으면서 제가 마치 일일 디제이가 된 것 같은 마음에 들뜨기도 하고 행복했습니다. 사연들을 읽으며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 공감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는 지금도 기억에 남는 감동적인 사연도 있었습니다. 사연을 읽기 전에 사연자분이 느끼셨을 감정과 또 전달하고 싶은 마음, 그러한 것들을 생각해보며 저도 많은 걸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최대한 속마음이 잘 전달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읽어드렸는데 그 마음이 잘 전달되어 다들 행복한 마음으로 버스에서 내리셨으면 좋겠네요. 사람과 사람의 소통이 가장 어려우면서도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대화의 시작으로 모두가 더 행복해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